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함께 거룩한 독서 시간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책을 읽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허락하시고 또 이 아침에 거룩한 독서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또 새로 시작한 책, 우리 마틴 루터의 생애에 관해서 쓴 책을 함께 읽으며 나아갈 때에 그 일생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도전받고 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많은 교훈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집중해서 잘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어제 이어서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 일 장 우리 서원이란 주제의 예, 챕터였죠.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정과 학교에서 루터의 서원은 새겨들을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는 이 대목에서도 학자들의 견해가 각각 다르기 때문이다. 루터가 후에 서원을 파기한 것을 통박하는 사람들은 그가 처음부터 서원을 하지 말았어야 했다는 입장에서 그의 배신을 설명한다. 그가 참된 수도사였다면 수도자의 모자를 내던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얘기다. 루터가 수도원을 비난한 것 역시 그가 소명감 없는 수도자였다는 묘사를 통해 오히려 그를 반박하는 재료가 되고 있다. 그리고 그의 서원은 순수한 소명이 아니라 내적인 갈등에서 나온 결단, 고 가정과 학교에서의 부적응에 대한 하나의 탈출구로 해석되고 있다. 이러한 설명을 뒷받침한다는 증거가 몇 가지 있기는 하지만 빈약하다. 그것을 글자 그대로 신뢰할 수 없는 것은 그 내용이 모두 루터의 노년기의 대화에서 따온 것이기 때문이다. 이때의 대화는 부정확하게 기록된 경우가 많다. 설령 그 내용이 정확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개신교인 루터로서는 더 이상 <clears throat> 당시 가톨릭 시대에 <clears throat> 의도를 객관적으로 회상할 입장에 놓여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실 부모의 규율이 너무 엄격해서 거기에 대한 반발로 수도사가 된 것으로 얘기하는 대목도 있다. 루터는 어머니께서는 내가 밤을, 밤을, 밤을 하나 훔쳤다고 피가 나도록 때리신 적이 있지. 어머니의 의도야 좋은 데 있었지만 그 규율이 너무 엄격해서 난 수도원으로 도망쳤어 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리고 한 번은 아버지께서 어찌나 호되게 매질을 하셨던지 난 달아나고 말았지. 그 후로 아버지께서 가까스로 내 마음을 돌려놓기까지는 아버지에 대한 끔찍한 생각을 버릴 수 없었어 하는 말과 학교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일로 단 하루 하루 아침 나절에 회초리를 열다섯 대나 맞았지. 격변, 격변화와 동사활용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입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었지라는 하는 말도 전해지고 있다. 두말할 필요 없이 당시 사람들은 아이들을 거칠게 다루었으며 루터 역시 이런, 이런 신뢰를 들어서 보다 더 다정한 대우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볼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러한 엄격한 규율이 순간적인 원망 이상의 것을 가져왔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다. 루터는 집안에서 아주 귀여움을 받는 아이였다. 부모는 그, 그를 머리가 똑똑한 소년, 곧 법률 전문가로 자라서 멋진 결혼을 하고 나중에 노년이 된 자기들을 잘 부양해 줄 자식으로 기대했다. 루터가 문학 석사학위를 받았을 때 부친은 법전을 한 권 선물했으며 친근한 너가 아니라 정중한 당신으로 불렀다. 루터는 부친을 매우 존경했으며 자신이 수도원에 들어가는 것을 부모가 찬성하지 않는 데에 대해 몹시 괴로워했다. 부친이 돌아가시자 루터는 너무나 마음이 잡히지 않아서 며칠을 두고 일을 하지 못했다. 그는 어머니에 대한 정은 별로 없지만 매질까지는 좋은 뜻에서 나온 것으로 얘기하고 있다. 그리고 어머니가 즐겨 부르던 짧은 민요를 잊지 않고 있었다. 남들이 너와 날 반기지 않는다면 그건 우리 잘못일 수밖에. 당시의 학교 역시 다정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잔인하지도 않았다. 그 학교의 목적은 라틴어를 술술 말하게 하는데 있었을 뿐이다. 학생들은 라틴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매질을 원망하지 않았다. 당시 라틴어로 말하면 교회, 법률, 외교, 국제관계, 학문, 여행들 안 쓰인 데가 없었다. 가르치는 데는 의례 회초리가 따랐다. 학급에서는 한 학생을 일 위, 일 위로 세워놓고 다른 학생 가운데 자기도 모르게 독일어를 내뱉는 사람이 있으면 잡아내게 했다. 그날 공부를 제일 못한 꼴찌는 점심때마다 당나귀 가면을 받았다. 이렇게 해서 당나귀가 된 아, 학생은 또 독일어로 말하는 학생이 잡힐 때까지 그 가면을 쓰고 있어야 했다. 이와 같은 벌점은 한 주간 동안 가산되어 주말에 자작나무로 회초지, 회초리질 하는데 참고가 되었다. 여기서 단 하루 동안 매를 열다섯 대나 맞았다는 얘기가 얼마든지 나올 수 있었다.
그러나 이 모든 엄격한 규율에도 불구하고 소년들은 라틴어를 익혔고 또 그것을 좋아했다. 루터 역시 뒤지기는커녕 열심히 공부했으며 나중에는 수준급, 수준급이 되었다. 교사들은 결코 맹수가 아니었다. 트레보니우스라는 교사는 교실에 들어설 때마다 미래의 시장, 수장, 박사, 이사들 앞에서 모자를 벗고 인사를 했다. 루터는 교사들을 따랐으며 그들이 자신의 과목, 다음 과목 이수를 인정하지 않을 때는 가슴 아파했다. 그는 또한 우울하지도 않았고 일반적으로 명랑했으며 노래를 좋아하고 기타 치는 솜씨가 좋았으며 독일의 풍경에 매혹된 사람이었다. 되돌아보면 에르푸르트만큼 아름다운 곳이 또 어디 있었던가. 온 사방에 나무가 빽빽했으며 마을 주변에는 과수원과 포도밭이 자리 잡고 있었는가 하면 논밭은 독일의 염색 산업의 원료인 푸른 꽃이 달린 아마와 노란 사프란으로 아름다웠으며 이 멋진 풍경 속에 에르푸르트의 성벽, 성문 그리고 뾰족 지붕에 뾰족 탑들이 자리 잡고 있었다. 루터는 이곳을 새 베들레헴으로 불렀다. 이어서 요셉이가 함께 했습니다.
종교적인 동요. 하지만 루터는 때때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우울증에 빠지곤 했는데 그 이유는 개인적인 갈등 때문이 아니라 당시의 종교 때문이었다. 이 사람은 결코 이탈리아 문예부흥 르네상스 시대의 아들이 아니라 외진 튀링겐에서 태어난 독일 사람이었다. 이곳 튀링겐의 사람들은 신앙심이 깊은 나머지 여전히 교회 건물도 아치와 하늘을 찌르는 듯한 뾰족탑으로 지었다. 루터는 고딕 시대에 어울리는 인물이라서 그의 믿음을 중세 종교의 마지막 꽃 한 송이로 불러도 무방할 정도였다. 그뿐 아니라 그는 당시 사람들 가운데 종교적으로 가장 보수적인 농민의 자식이었다. 그의 부친 한스 루터와 그의 모친 마르가레타 루터는 야무지며 튼튼하고 까무잡잡한 얼굴을 한 독일 농민이었다. 이들은 실제로 땅을 경작하진 않았다. 그것은 그들이 상속받은 것이 없어서 농촌을 등지고 광산으로 떠난 사실로 미루어 알 수 있다. 땅을 파면서 그의 부친은 광부들의 수호신인 성 안나의 도움으로 그럭저럭 잘 지내는 가운데 마침내 대여섯 개의 용광로를 소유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가 지나칠 정도로 부유한 것은 아니었다. 그의 아내는 여전히 숲속으로 가서 땔감을 해오지 않으면 안 되었다. 이 가정의 분위기는 농부들의 분위기 곧 헐벗고 거칠고 때로는 야박스럽고 아무 말이나 잘 믿어버리며 독실한 그런 정도였다. 아버지 한스는 자식의 잠자리 곁에서 기도를 드렸고 마라, 마가레타 또한 기도의 여성이었다.
독일의 옛 토속 종교의 일부 요소와 기독교의 신화가 뒤섞인 것이 이 배우지 못한 서민들의 신앙이었다. 그들 생각에는 숲, 바람, 물에는 요정, 도깨비, 인어, 마귀 할멈 따위가 득실거린다고, 득실거리고 있었다. 폭우, 홍수, 전염병을 가져오고 인간에게 죄를 짓게 하고 우울증에 빠지게 하는 것 모두가 악령들의 짓이었다. 루터의 어머니는 이 잡신들이 계란, 우유, 버터 따위를 훔치는 못된 장난까지 하는 것으로 믿었으며 루터 자신도 이러한 신앙에서 결코 벗어나 본 일이 없었다. 사방에 마귀들이 득실거리고 있어 라고 말한 그는 라고 그는 말한 적이 있다. 프러시아는 이 마귀들로, 렘랜드에는 요정으로 꽉 차 있으니까. 내 고향에 가면 푸벨스베르크라는 높은 산이 있지. 그 꼭대기에 있는 호수대, 호수에 돌이 굴러, 굴러 떨어졌다 하면 그 물속에 사는 포로 귀신들이 난리를 치는 바람에 온 사방이 폭우로 시달리는 거야. 학교 교육 역시 가정에서의 이러한 단련을 해소시키기는커녕 오히려 보강해주는 면이 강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성가를 배웠다. 거룩하다, 거룩하시다. 찬송하리로다. 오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고 고해의 기도를 암송하고 시편과 찬송을 부르는 연습을 했다. 루터는 마리아의 노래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른다. 이 어린이들은 미사, 저녁기도에 후, 거룩한 절기의 호화찬란한 행진에 빠지지 않았다. 루터가 공부하던 음마다 교회와 수도원이 가득 꽉 차 있었다. 어디나 마찬가지나 뾰족탑, 뾰족지붕, 수도원, 신부, 여러 수도회, 수도사, 유물투성이요, 종소리, 면제의 선언, 종교행렬, 사원에서의 병고침이 판을 쳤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만스벨트에서는 병자들이 수도원 곁에 자리잡고 있으면서 저녁 기도의 종소리를 듣고 병이 낫기를 바랐다. 루터는 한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이 실제로 빠져나가는 것을 본 것으로 기억하고 있었다. 에르푸르트 대학 역시 다를 것이 없었다. 당시 이 학교는 르네상스의 영향을 전혀 입지 않고 있었다. 교과서로는 베르길리우스 같은 고전이 항상 중세의 인기를 차지하고 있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물리학은 이 시인을 뒤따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사고하는 법을 배우는 하나의 과정으로 여겨졌으며 지진이나 뇌우같이 자연스럽게 설명할 수 있는 것도 하늘이 직접 개입한 것으로 해석되었다. 신학과 밀접한 관련을 가진 이 모든 공부와 루터가 법률을 공부하기 전에 따놓은 석사학위는 하나같이 검정 옷차림의 성직자들의 과정이기도 했다. 가정, 학교, 대학의 모든 훈련이 하나님에 대한 공포와 교회에 대한 경외심을 주입하도록 짜여져 있었다. 이 모든 분야에서 루터가 당시 사람들과 다른 점은 단 하나도 없었다. 그리고 후에 그가 왜 그처럼 중세 종교의 반기를 들었는가 하는 점도 이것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는다.
루터에게 당시 청소년들과 달라 보이는 한 가지가 있다면 유별나게도 주기적으로 되풀이되는 마음과 우울한 마음에 민감했으며 거기서 헤어나지 못했다는 점이다. 이러한 마음의 동요 때문에 그는 일생 동안, 일생 동안 괴로워했다. 그의 말에 따르면 이것은 그가 어릴 적부터 시작되며 수도원에 들어가기 전 육 개월 동안은 그 우울 증세가 한창 심했다고 한다. 우리가 이러한 상태를 단지 사춘기의 증세로 간단히 넘겨버릴 수 없는 것은 당시 그의 나이가 스물한 살이었으며 장년 시절에도 이와 비슷한 체험이 계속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이것을 하나의 병적인 우울 증세로 처리해버릴 수 없는 것은 보다 더 수준 높은 일에 대한 천재적이고 지속적인 역량이 이 환자에게서 발휘되었기 때문이다.
이에 대한 설명은 중세 종교가 고의적으로 공포와 희망을 가지고 번갈아가며 장난하는 가운데 만들어낸 긴장 상태에서 찾아야 옳다. 당시 지옥에는 항상 활활 타오르는 불이 지펴져 있었다. 이것은 사람들이 언제나 두려워하면서 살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지 않았기 때문이요, 공포심을 불어넣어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의 여러 성례에 매달리게 하려는 목적에서였다. 사람들이 너무 겁에 질려 오금을 못 쓰게 되면 거기에 대한 진정제로 연옥이 소개되었다. 연옥이란 지옥에 갈 정도로 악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천국에 갈 정도로 선하지도 못한 사람들이 더 속죄를 받을 수 있는 중간지대였다. 또 이렇게 해서 사위가 올라가 너무 태평스러워지면 연옥의 온도를 높여 놓았으며 다시 이 압력은 면죄를 통해서 누그러지는 시기였다. 내세의 변덕스러운 온도보다 더 분노가 폭발하게 하는 것은 하늘나라 고위층의 들쑥날쑥하는 짜증과 친절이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이 아버지로 묘사되는가 하면 또 어떤 때는 날벼락을 휘두르는 자로 그려졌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자신의 보다 친절한 아들의 중재로 누그러질 수도 있는가 하면 또 이 아들은 자기 어머니가 아니고서는 아무도 달랠 수 없는 사정없는 심판관이었다. 또 어머니는 여자이면서 하나님과 마귀로 마찬가지로 자기에게 애원하는 자들을 위해서라면 속임수도 별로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만약 이분도 너무 멀다고 생각되면 그녀의 모친인 성 안나를 부르면 되었다. 이러한 내용이 그 당시 어떻게 제시되었는가 하는 점이 바로 르네상스 시대 여러 베스트셀러에 잘 소개되어 있다. 주제는 죽음이었으며 베스트셀러마다 가르치는 내용은 소득세 지불 방법이 아니라 지옥 도피 기술이었다. 죽는 기술이라는 책에 보면 죽은 사람의 영혼 주위에 악령들이 모여들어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소망을 저버리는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하도록 유혹하는 장면이 목판화로 그려져 있다. 이미 용서받기는 다 틀렸다는 점을 강조한 뜻에서 그가 간통한 여자나 박절하게 거절했던 거지가 눈앞에 나타나고 있다.
여기에 딸린 다른 목판화에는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습이 나타나면서 그를 격려하고 있다. 곧 거기에는 닭과 함께 있는 베드로, 옥합을 들고 있는 막달라 마리아, 십자가에서 회개한 도둑, 박해자 사울이 그려져 있는데 제목은 절망하지 말라이다. 이 말을 듣고 안심하는 사람이 있으면 또 다른 그림이 나타나서 겁을 불러일으켰다. 당시 분위기를 가장 시원하게 설명해주는 책이 있는데 그것은 천사백구십삼 년에 뉘른베르크에서 출판된 하르트만 쉐델의 세계역사이다. 이절판으로 된 이 큰 책은 아담으로부터 인문주의, 인문주의자 콘, 콘라트 켈테스까지의 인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덧없는가를 묵상하는 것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다. 여기에는 죽음의 춤, 중세 미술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죽음이 인간을 무덤으로 인도하는 그림의 목판화가 있다. 맨 마지막 장면은 심판의 날로서 그, 그 큰 종이, 종이 한 장에 예수께서 심판관으로 무지개 위에 앉아 계신 모습이 그려져 있다. 그의 오른쪽 귀에 나와 있는 백합은 구속받은 자들을 상징하는데 이들은 그림에서 보듯이 천사들의 안내를 받아 천국으로 인도된다. 그리고 그의 왼쪽 귀에는 칼이 한 자루 나와 있는데 이것은 저주받은 자들의 운명을 상징한다. 마귀들은 이들의 머리채를 무덤에서 끌어내어 활활 타오르는 지옥에 내던진다. 천사백구십삼 년에 출판된 이 역사책이 아메리카 발견은 싣지 않고 심판의 날로 결론을 내리다니 알다도 모를 일이군 하고 어느 현대 편집자는 꼬집고 있다. 쉐델 박사가 마지막 원고를 마친 때는 그해 유월이요 콜럼버스가 제일 차 항해에서 돌아올 때는 그해 삼월이었다. 어쩌면 이 뉴스가 아직 뉘른베르크까지는 알려지지 않았을지도 모를 일이다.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쉐델 박사는 이 엄청난 노다지를 놓치고 말았다. 그 역사책이 위대한 사건에 기록되기만 했더라면 오늘날 그 잔존 사본이 얼마나 높이 호가되었을지 하고 그 현대 편집자는 적고 있다. 그러나 쉐델 박사가 설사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그 새로운 세계의 발견이 역사에 기록될 만한 가치를 지닌 것으로 보았, 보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천사백팔십팔 년에 발견된 희망봉만 해도 그가 모르고 있었을 리 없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그의 생각에 역사는 이 땅에 퍼져 살면서 더 퍼져갈 땅을 더 많이 차지하는 것을 최선으로 갈망하는 인류의 기록이 아니었다. 그에게 있어서 역사란 무수한 사람들이 눈물골짜기를 거쳐 하늘의 예루살렘으로 순례하는 과정의 종합에 지나지 않았다. 지금 죽는 사람들은 누구나 먼저 간 헤아릴 수 없는 무리와 함께 언젠가 심판대 앞에 서서 복받을 자들이여 라는 말이나 나를 떠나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는 말을 듣기로 되어 있었다. 백합과 칼을 양쪽 귀에 꽂고 무지개 위에 앉아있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당시 어느 책에나 빠지지 않았다. 루터는 심판관으로서의 그리스도에 대한 그림들을 보고 이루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을 느꼈던 것으로 간증하고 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또 이어서 우리 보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내용이 재밌습니까? 자, 딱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루터의 이제 이런 그 당시의 상황들 이런 것들을 우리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서, 서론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고 내일 또 우리도 읽겠, 읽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틴 루터의 생애라는 귀한 책을 통하여서 은혜 받게 하시고 또 루터 시대가 어떠한 시대였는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책을 읽으면서 딱딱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속에 귀한 교훈이 있는 줄로 믿고 더 감사하면서 읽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잘 따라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또 내일 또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샬롬.